손흥민 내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트라이벌 풋볼은 지난 일 일 손흥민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을 자세히 속해 있는데요. 손흥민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을 가장 먼저 언급한 루디 갈레트 기자는 손흥민과 레알 마드리드 사이에 진전이 있다. 내 아리 여행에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의 요구에 따라 손흥민 영입을 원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럼에도 초청 남이 콘테 감독이 있게 손흥민이 적을 설득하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점점 니다. 트라이벌 꽃벌은 게일은 더 이상 레알 마드리드 선수가 아니다. 있을 것. 오고 팀을 떠날 것이다. 마르코 센 쉬어도 팀을 떠날 날이 멀지 않았다. 요파여 기체는 피오렌티나로 이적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여름이 지나면 공격이 절반으로 줄어들 것이며 레알 마드리드에게 안첼로티 감독은 라리가와 챔피언스리그 우승 타이틀을 방어하기 위해 공격진 보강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이어 성능에는 레알 마드리드의 영입 리스트에 올라있는 선수 중 한 명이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올랐고 레알 마드리드의 안첼로티 껌 되기 원하는 다섯 가지 능력을 모두 갖춘 선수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손흥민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을 방해하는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라리가의 넌 이유 제도일 텐데요. 넣은 이유는 비록 국가 출신 선수들을 힘당 최대 세 명 식으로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현재 브라질 출신인 비니시우스 주니어 루 포즈리 후커 S 그리고 엘 제로 밀리 탕인원 이 위에 걸립니다. 원래 비니시우스가 이번 시즌 스페인 국적을 취득할 예정이었으나 악명 높은 스페인 행정 업무 처리 속도 때문에 빨라도 구월에 나 국적 취득이 가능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세계 최대 구단인 레알 마드리드가 마음만 먹으면 행정 속도를 맞추지 못할 리는 없어 보입니다. 손흥민을 절대적으로 필요한다는 사인이 들어온다면 말이죠. 현지에서도 끈 레알이 손흥민 영향을 위해 얼마를 배치할지에 관심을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현실적으로 토털 암의 손흥민을 떠나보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텐데요.
트라이벌 폴은 문제는 이탈리아 감독인 콘테 도 손흥민과 연관되어 있다는 점이라면서 열두 개월 전 인터밀란 구단 운영진이 콘테 감독에게 루카쿠와 하킴 이 같은 주축 선수들의 이적 계획을 설명했을 때 콘테 감독은 팀을 떠났다고 했습니다.